안녕하세요. 삼십 대 초중반 여자입니다. 전남친과는 일 년 조금 넘게 사귀었고 올 가을에 결혼하려고 신혼집 구하는 이야기를 나누다가 헤어지자 말하고 정리하게 됐습니다. 남친과 저는 현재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되는 거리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직장과 십오 분 거리에 살고 있고 전남친은 본인 직장과 한 시간 거리에 살고 있죠. 남친 회사가 저희 집과 가까워 저는 집을 구할 때 둘의 회사 중간 지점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자기 부모님이 본가 근처에 빌라를 보고 계신다네요. 저와 아무런 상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집을 알아보고 계신다는 말에 어이가 없었지만 그러면 오빠하고 나하고 둘 다 출근하기 힘들어. 차라리 내가 사는 동네는 어때? 오빠는 회사까지 삼십 분, 나는 회사까지 십오 분이잖아. 라고 하며 최대한 좋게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본인이 장남인데 부모님과 너무 멀어져서 안 된다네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전남친은 저보다 다섯 살 많은 삼십 대 중후반입니다. 아무튼 남친의 말에 나중에 부모님들이 나이가 들면 가까이 살면서 더 챙겨드리고 지금은 우리 둘 다 일에 집중을 해야 한다 했습니다. 어이가 없는 건 갑자기 제가 여자라서 장남의 마음을 잘 모른다고 했다는 거죠. 여기서부터 조금씩 화가 나기 시작했지만 그럼 나는 직장 출근이 거의 두 시간 가까이 걸려. 그렇게 되면 너무 힘들어서 안 돼. 하고 말했더니 저한테 집 근처로 새 직장을 구하랍니다. 그러면서 제가 외가와 교류가 너무 많은 특이한 케이스라며 친가가 진짜 가족이라고 하네요. 자신의 어머니도 친정 식구들과는 거의 안 만났다고 하면서요. 너무 기가 차고 어이가 없어 지금 그 이야기는 결혼하고 집도 시댁 근처로 해야 하고 모든 명절에도 친정에 못 간다는 소리로 들린다 했더니 원래 결혼하면 그런 거랍니다. 설 추석만큼은 친정에 같이 가겠지만 시댁에 먼저 가고 본인 큰 집에 갔다가 처가댁에 가야겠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 부모님은 안 그렇지만 큰 집은 남자들이 앉아있고 여자들만 일하는 분위기이니 그 문화를 존중해줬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남친의 말에 당최 지금 무슨 소리를 듣고 있는 건가 싶어 황당하더라고요. 해서 남친에게 이 말 그대로 우리 부모님이랑 소개시켜줬던 주선자한테도 얘기할 거야. 그리고 주변 언니 오빠들한테도 물어볼 거야. 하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저한테 나이는 많은데 철이 없다네요. 요즘 페미들이나 커뮤에 글을 써서 집안 망신시키는 여자들이 많은데 너도 그런 부류인 거냐 하면서요. 사실 남친이 얼마 전부터 제가 키우던 열여덟 살 강아지가 저희 부모님을 더 좋아할 거라는 말을 계속했었습니다. 근데 그 말도 장난이 아니라 제 강아지를 처리하고 오라는 말이었다는 걸 이번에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남친을 만나기 전까지는 공부하고 경력 쌓는다고 소개해준다는 걸 계속 거부했습니다. 그러다 지인의 강력한 어필로 만나게 됐고요. 사실 만나는 동안 긴가민가 하는 부분이 있었지만 내가 예민한가 보다. 내가 연애를 안 해봐서 그런가 보다. 라고 생각하며 넘겼습니다. 근데 페미들이 연애도 안 하고 머리는 짧고 동물 키우면서 해외에 다닌다고 한다더라. 꼴 보기 싫지만 너는 그러는 거 다 봐줄 수 있으니 철없이 굴지 마라. 하고 말하는 걸 듣고 나니 이번에 확실히 느끼게 되었네요. 제가 이전에는 머리 길이가 가슴까지 왔었는데 너무 빠져서 단발로 잘랐습니다. 근데 그게 너무 마음에 안 든대요. 그래서 나는 결혼해도 우리 엄마 먼저 보러 올 거고 외동이라 사촌 동생들하고 친자매처럼 자라서 계속 연락하며 지낼 거다. 근데 지금 그게 마음에 안 든다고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나는 오빠가 모든 걸 남자 중심으로 생각하는 게 마음에 안 든다. 그럴 거면 여기서 그냥 헤어지자. 하고 이별을 통보했습니다. 부모님이랑 살면서 나중에 꼭 원하는 이상형을 만나라고 말해줬네요. 여기서 더 문제는 지인들에게 어떻게 선수를 친 건지 제가 예의가 없었다고 사과를 해야 된다는 식으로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남자가 어떻게 말했는지 이야기하니 그런 뜻으로 말한 게 아닐 거라며 전부 남자 편을 드네요. 남자들은 원래 자기 부모가 우선인데 결혼하면 달라진다 하면서요. 이런 주위의 반응에 너무 어이가 없어 글을 적게 되었습니다. 황당한 건 저는 다시 만날 생각이 없는데 전남친이 밤에 집 앞에 찾아와서는 철없는 저를 용서하겠다며 다시 만나자 한다는 겁니다.
주선자한테서도 계속 연락이 오고 있고요. 주선자 말로는 본인 나이대 남자들이 특히 더 그렇다는데 제가 아는 언니들 남편이나 저희 사촌 오빠는 안 그렇습니다. 아무도 저런 사람이 없어요. 양가 부모님 다 잘 챙기면서 아이가 있든 없든 재밌게 사는 모습만 봐와서 그런지 더 당황스럽습니다. 사촌 새언니랑 얘기를 나누어 보니 전에도 느낌이 이상했는데 그땐 확실하지 않아 말을 못했었다네요. 그런데 제 얘기를 들어보니 전에 그 느낌이 맞는 것 같다며 혹시 모르니 당분간 부모님 집에서 출퇴근하라고 합니다. 지금도 남친은 저희 가족이 특이한 거라고 계속 연락을 해오는데 정말 전 남친이 말하는 게 정상인가요? 댓글입니다. 첫 번째, 부모님이 중요하면 그냥 부모님이랑 평생 살라고 하세요. 일단 페미니, 한년이, 한남이니 이런 말을 실생활에 올리는 사람치고 제대로 된 사람이 없습니다. 꼭 알아두시고 정상인을 만나세요. 부디 안전 이별하시길. 피해의식 혐오 가득한 사람들 정말 위험합니다. 두 번째, 진짜 무섭네요. 외가와 교류가 많다고 가스라이팅해서 관계를 멀어지게 통제하고 열여덟 살 강아지도 보내겠다고요. 게다가 회사도 옮기고 지 부모 근처에서 살라는 건 그냥 지 부모랑 지가 통제하려고 고립시키려는 거 아닌가요? 왜 건강하지 못한 삶을 살게 하려고 하는지 아세요? 노예로 사람을 집에 통제 조종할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외부와의 소통을 차단하는 겁니다. 이것만 들어도 대충 아시겠죠? 정말 소름 돋습니다. 세 번째, 용서요? 지가 뭐라도 된대요? 어이가 없네요. 그냥 주선자에게 이 글을 보여주고 입장 변화가 없으면 거기도 연을 끊어야 합니다. 지금 이상하고 말고를 걱정할 게 아니라 거머리처럼 달라붙을 저 남자를 어찌 처리할지 걱정하셔야 합니다. 안전 이별이 최우선 과제예요. 후기입니다. 전남친이 일요일 저녁에 밤새 문 앞에서 기다리며 현관 밖에서 말을 걸어대기에 너무 무서워 사촌 새언니에게 이야기했습니다. 해서 사촌 오빠 부부가 어제 퇴근길에 마중 나와 집까지 데려다 주는데 또 집 앞에 서 있더라고요. 그걸 보고 새언니가 경찰을 부르려 하니 앞으로는 절대 안 그러겠다 하더군요. 그 말에 사촌 오빠가 한 번 더 눈에 띄게 되면 그때는 진짜 경찰서에 같이 가는 거라 말했더니 바로 뒤돌아서 가버렸습니다.
같은 동에 사촌 언니 부부도 살고 있어 두 부부가 한동안 데려다 주기로 한 상태이고 혹시 한 번 더 눈에 띄게 되면 그때는 부모님 집으로 옮겨가려고요. 평소 이런 일이 생기게 되면 바로 신고할 수 있을 거라 자신했었는데 밤새 현관 앞에서 기다리는 모습이 너무 무서워서 신고할 생각조차 못했습니다. 아무튼 이후 전남친 어머니한테서 장문의 카톡이 왔더라고요. 초반 부분을 읽어보니 아들이 저를 너무 좋아한답니다. 근데 장남이라 그런 거니 한 번만 용서하고 다시 잘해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친정에 못 가는 서러움을 잘 알고 있어 며느리한텐 절대 안 그럴 거라고 하네요. 아들만 둘이라 며느리가 들어오면 막내딸이라 생각하고 하고 싶은 걸 하게 해줄 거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엄마가 연락해서 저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것 자체가 어이없어 그냥 조금 읽어내리다가 죄송하다 톡을 보내고는 바로 차단해버렸습니다. 후기라고 하기에는 별거 없지만 최대한 안전이별을 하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그리고 결혼 생각은 물론이고 다시 만날 생각조차 아예 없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아무 탈 없이 잘 헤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댓글로 조언해주시고 걱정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추가 댓글입니다. 첫 번째, 앞으로 보이면 무조건 신고하세요. 무서워도 해야 합니다. 그래야 나중에 문제가 생길 때 증거로서 효력이 있어요. 물론 문제가 안 생기는 게 가장 좋지만 사람 일은 모르니까요. 신고하는 것만으로도 기록이 되니 그냥 보이면 상대하지 말고 바로 신고하세요. 주선자하고도 손절하시고요. 전부 말했는데 저 따위로 나오는 걸 보니 주선자도 이상한 놈입니다. 두 번째, 이거 진짜 무섭네요. 이제는 결혼이 아니라 쓴이의 안전이 걱정됩니다. 사촌 언니, 사촌 오빠 부부가 근처에 있다고는 하지만 혹시나 싶어서요. 절대 혼자 다니거나 하지 마시고 집에 안전고리도 더 설치하세요. 그리고 전남친 놈과 가족들도 어이가 없지만 그 주선자 귀싸대기라도 올려야 하는 거 아닌가요? 어디서 저런 정신병자를. 혹시 모르니 휴대용 전기 충격기나 호루라기도 상시 들고 다니세요. 사람이 가장 무섭습니다.
세 번째, 친정 못 가는 서러움을 잘 알고 있어요. 그 말인즉슨 명절엔 친정에 가는 것까지는 용서해줄 수 있다 이거 아닌가요? 진짜 최악입니다. 또 찾아오면 제발 신고하세요. 예전에는 신고한 걸 취소할 수 있었지만 요즘은 법이 바뀌어서 스토킹으로 판단되면 바로 형사로 넘어가더라고요. 경찰이 스토킹으로 판단해서 형사로 넘어가면 혐의가 있다고 판단되어 넘어간 거라 무혐의는 절대 안 나옵니다. 무조건 형량이 나와요. 그렇게 기록을 남겨봐야 내가 깝치지 말아야겠구나 할 겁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